안녕하세요 여러분, Builders 온라인 시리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webinar를 진행할 AWS 솔루션즈 아키텍트 황윤상입니다. 오늘 세션은 쉽게 확장 가능한 서버리스 웹 어플리케이션 만들기라는 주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바쁜 와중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에 앞서 한 가지 시나리오를 설정해 볼까요? 여느 때와 같이 출근한 하루입니다. 커피 한 잔 들고 자리에 앉았는데요. Counterpart 기획자분이 종이 한 장 들고 쓱 다가오십니다. 이번에 새로 런칭하는 제품 관련해서 설문 페이지를 만들어 달라고 하시네요. 위에 질문이 하나 들어가고요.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할 답변들이 버튼으로 A, B, C, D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막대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요. 실시간으로 응답을 업데이트받아 그래프를 업데이트 해줘야 하는 것 같습니다. 질문하시는 거죠. 이런 거 금방 만들죠? 아, 네, 뭐. 일단 웹서버랑 실시간으로 설문 받고 응답 내용 반영해서 그래프로 그려줄 UI 필요할 거고요. 설문 내용 받아줄 API랑 결과 기록할 DB, 그리고 클릭마다 숫자 올려줄 간단한 비즈니스 logic이 있으면 되겠네요. 이거 얼마나 걸릴까요? 그리고 이 설문 페이지는 런칭 이벤트용이니까 한 일주일 정도만 라이브 시켜놓고 이후에는 없앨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서비스를 위한 인프라를 별도로 구성한다고 가정해 보면 얼마나 걸리게 될까요? 서버들을 provisioning하고 필요한 서비스들을 설치하고 DB를 설치해야 되고요. Backend API들을 각각 만들고 여기에 비즈니스 logic을 녹여줘야 되겠죠. 생각보다 할 일이 조금 될 겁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귀찮은 작업들이 좀 있을 겁니다. 이럴 땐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가보시죠. 일단 serverless로 이 웹 서비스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다들 serverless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혹시 익숙하지 않은 분들이 계실 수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serverless란 무엇인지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Serverless란 글자 그대로 서버가 없는 서비스 환경을 말합니다. 그래서 별도로 생성하고 관리할 서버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작업들, 예를 들면 OS를 설치하고 환경 설정을 한다거나 업데이트 또는 패치를 해준다거나 내 runtime에 필요한 여러 dependency들을 구성한다거나 그럴 필요가 없을 겁니다. 다음으로 서버가 없으니까 인프라 레벨에서 scaling을 별도로 관리할 필요가 없겠죠. 기본적으로 AWS의 serverless 서비스들은 관리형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들어오는 요청에 맞게 서비스가 알아서 scaling을 진행하죠. 따라서 별도로 scaling을 위해 룰을 관리한다거나 세부적인 모니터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scaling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서비스의 가용성과 장애 복구를 AWS가 관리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아키텍처를 구성하시거나 서비스를 위해 장애 복구와 고가용성을 위해서 resource들을 이중으로 배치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은 바로 AWS가 관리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서비스들을 사용한 만큼만 지불하면 됩니다. Serverless 서비스들의 경우 시간당 얼마가 과금되는 형태가 아니고요. 실제 들어온 요청 수라거나 storage에 저장된 object들의 크기 등을 기준으로 비용이 나가게 됩니다. 즉, 실제로 서비스가 쓰이는 만큼만 비용이 나가게 되므로 미리 일정량의 비용을 지불한다거나 할 필요가 없는 거죠. 혹시나 서비스가 잘 되지 않는 경우에는 딱 그만큼의 비용만 지불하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이벤트성 페이지 등에서 합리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저희가 말씀드리는 기본적인 serverless API stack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모바일 또는 웹 앱이 인터넷을 통해 AWS에서 호스팅되는 서비스에 요청을 보내게 되고요. 맨 앞에서는 API Gateway 같은 serverless 서비스로 구성된 API들이 이러한 요청을 받아주게 됩니다. 이후 Lambda와 같은 serverless business logic 서비스가 이러한 요청에 따라서 뒤에 있는 데이터베이스에 query를 수행하거나 업데이트를 처리하는 형태로 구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serverless를 사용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failover라거나 load balancer를 구성하여 트래픽을 분산한다거나 혹은 WAS 서버를 별도로 둔다거나 할 필요가 없게 되는 겁니다. 각 serverless 서비스들이 어떻게 메시지를 주고받을지 그리고 어떻게 worker들을 구성해서 이걸 동작시킬지를 고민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serverless 서비스를 이용하여 backend를 구성할 때 이를 쉽고 빠르게 개발할 수 있도록 AWS에서 내놓은 것이 바로 AWS Amplify입니다. AWS Amplify는 AWS를 사용하여 웹 또는 모바일 앱을 만들고자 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오픈소스 framework입니다. React, Angular, Vue 등의 웹 framework나 React Native, iOS, 안드로이드와 같은 모바일 개발을 지원하고요. 이를 통해서 API, 인증, 저장소, 분석 등 서비스를 만드실 때 자주 사용되는 component들을 쉽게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Amplify CLI라는 것을 별도로 지원하는데요. 이를 통해 전체 어플리케이션 backend를 몇 번의 command 입력을 통해서 대화식으로 쉽게 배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러 사용자들이 팀으로서 함께 일할 수 있도록 다중 환경도 지원하고 있죠. 보시는 것과 같이 AWS Amplify는 iOS, 안드로이드, 웹, React Native 등 주로 많이 쓰이는 OS 플랫폼과 웹 framework를 폭넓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브러리, CLI 도구 체인, UI component가 포함된 오픈소스 Amplify framework를 이용하면 CLI를 이용해서 아마존 Cognito, AWS AppSync, 아마존 Pinpoint 등의 serverless 클라우드 서비스들을 쉽고 빠르게 provisioning 및 통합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AWS Amplify가 지원하는 개발자 도구를 이용하여 frontend와 backend를 포함한 앱 전체를 build하고 테스트하고 배포와 hosting까지 쉽게 처리할 수 있죠. 실제 AWS Amplify의 CLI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아래 보시는 것과 같이 Amplify라는 CLI 뒤에 수행하시고자 하는 명령어들을 붙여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서비스에 인증을 추가하시고자 하신다면 add auth, 저장소를 추가하시고자 하신다면 add storage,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서비스들을 추가할 수가 있죠. 이런 변경 사항들은 모두 CloudFormation template으로 자동 구성되고요. 마지막에 push를 하시게 되는 경우 이 변경 사항들, 이렇게 추가하신 서비스들이 AWS CloudFormation을 통해서 AWS 클라우드 상에 배포되는 겁니다. 여기서 가운데 Add API를 보시면 API를 추가할 때 AWS AppSync API를 추가한다고 설명이 되어 있죠. 혹시 AWS AppSync에 대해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우리 설문 페이지를 지금 구성해 볼 건데 이때에도 API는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겁니다. 이때 사용될 AWS AppSync가 어떤 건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WS AppSync는 관리되는 GraphQL 게이트웨이 서비스입니다. 아마 GraphQL이라는 말이 낯선 분들도 계실 텐데요. GraphQL은 API를 위한 query 언어입니다. 이름에 그래프가 들어가다 보니 GraphDB 등과 헷갈리실 수도 있습니다만 GraphQL은 SDL, Schema Definition Language라고 부르는 스키마 정의 언어를 사용해서 API를 정의하도록 되어 있고요. 다른 AWS resource들을 참조하도록 data source를 구성해서 DynamoDB 같은 데이터베이스에 액세스를 하게 됩니다. 또한 이렇게 data source로부터 가져온 데이터를 필드에 첨부하여 요청에 대한 답변을 전달하기 위한 해석기, resolver를 작성하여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과거에 실시간 업데이트 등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REST API와 별도로 WebSocket 등을 구현해서 업데이트를 받아주셔야 되는데요. AWS AppSync에서는 실시간 데이터 브로커 서비스를 제공해서 발생하는 모든 변형, mutation들을 구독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구독은 WebSocket, MQTT를 통해서 안정적으로 메시지를 받도록 되어 있죠. GraphQL API가 REST API와 어떤 게 다르냐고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간단히 둘의 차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REST API의 경우 이렇게 POST와 관련된 요청, 그리고 커멘트와 관련된 요청, 그리고 author에 관련된 요청이 들어올 때 이렇게 각각의 endpoint를 통해서 별도로 요청을 보내고 받아야 했습니다. 그리고 해당 endpoint에 맞는 액션을 미리 정의해두고 그리고 요청을 했을 때 이렇게 정의된 형태의 response만 받을 수가 있었죠. 하지만 GraphQL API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하나의 GraphQL proxy endpoint를 이용해서 각 요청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endpoint를 여러 개 구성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응답 필드 값의 일부분만 받아온다거나 하는 형태로 유연하게 요청하고 답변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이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 GraphQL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타입을 통해서 아래 보시는 것처럼 entity들의 스키마를 정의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get과 같이 REST API의 get과 같이 데이터를 받아오는 query, 그리고 REST의 POST와 유사하게 데이터의 변형을 수행하는 mutation, 즉 변형을 처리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덧붙여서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 변형에 대한 subscription을 통해서 업데이트를 실시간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GraphQL의 API를 호출하는 방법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데이터로 읽는 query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query라고 정의를 해주면 되고요. getPost라고 해서 ID를 지칭하면 거기에 맞게 ID와 타이틀을 받아오는 형태로 이렇게 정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POST와 같은 역할을 하는 변형, mutation의 경우에는 역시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정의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reate post라는 mutation을 만들어 주고요. 이때 타이틀을 집어넣게 되면 ID에 맞게 타이틀을 새로 업데이트하는 형태로 create post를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구독 같은 경우에도 앞서 보신 두 가지 형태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subscription on create post라고 지칭해 주시면 여기에 대해서 ID와 타이틀을 받아서 create post가 일어났을 때 이를 구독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AppSync의 경우 클라이언트가 GraphQL을 통해서 단일 endpoint로 AppSync에 요청을 보내게 되고요. 그리고 이 AppSync는 뒤에 여러 가지 데이터 소스들과 통합되어 해당 요청에 대한 응답을 보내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AppSync에는 다양한 데이터 소스들이 연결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많이들 사용하시는 아마존 Elasticsearch 서비스, 그리고 아마존 DynamoDB, 그리고 AWS Lambda 또는 REST endpoint들을 바로바로 호출할 수가 있도록 되어 있죠. 그리고 아마존 Cognito와도 연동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사용하시고자 하는 데이터 소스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WS AppSync는 이렇게 GraphQL로 들어온 요청을 해석기를 통해서 데이터 소스와 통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해석기는 Apache Velocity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게 되고요. 이 Velocity template인 VTL을 이용해서 요청을 해석하고 그 다음에 그 요청에 따른 응답을 해석해서 다시 클라이언트에게 전달하게 되는 거죠. 이때 요청 해석기는 들어오는 요청을 VTL template으로 받아서 DynamoDB나 혹은 다른 데이터 소스 쪽에 요청을 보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를 통해서 받은 응답 역시도 응답 해석기를 통해서 다시 GraphQL 형태로 변경해서 클라이언트 쪽에 응답을 보내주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AWS Amplify 역시 이 GraphQL을 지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확장 가능한 데이터 기반 어플리케이션을 매우 신속하게 구축할 수가 있는데요. GraphQL SDL을 이용해서 선언적으로 웹의 데이터 모델을 정의하고 완전한 설명형 AWS CloudFormation stack으로 변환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얘기인즉슨 Amplify가 AppSync와 바로 연동할 수 있다는 이야기고요. 여기에 GraphQL 지시어, directive라고 부르는 녀석들을 이용하면 바로바로 관련된 모델들을 사용하고 그리고 스키마들을 자동적으로 생성하는 것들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AWS Amplify와 AppSync를 사용하는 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Amplify CLI에서 Add API를 하게 되면 이렇게 모델을 정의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post에 대해서 모델을 정의하고 여기에 대해 Amplify push를 통해서 해당 resource를 배포하게 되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Amplify와 AppSync를 통해서 자동적으로 resource들이 생성되게 됩니다. AppSync 내에는 지금 보신 것과 같은 스키마들이 쭉 구성이 되게 되고요. 여기에 대한 resolver들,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데이터 소스들 역시 한꺼번에 Amplify와 AppSync를 통해서 구성이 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소스로 사용되게 될 데이터베이스, 지금 여기는 DynamoDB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DynamoDB 역시도 Amplify에서 자동적으로 생성해 주도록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오늘 시나리오에서 나온 설문 웹 서비스를 간단하게 데모로 구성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바로 그 데모 아키텍처고요. 그래서 개발자분들은 별도의 개발 환경을 구성하실 필요 없이 AWS의 Cloud9을 이용해서 바로 개발을 진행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AWS Amplify CLI를 이용해서 backend 서비스들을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frontend 웹 서비스는 AWS의 tool들과 그 다음에 Amplify SDK를 이용해서 React based 웹페이지를 만들어 볼 거고요. 이 React 기반 웹페이지는 S3의 static hosting 기능을 이용해서 hosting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GraphQL을 처리해줄 AWS AppSync를 생성하게 되고요. 이 뒤에 data source로서 아마존 DynamoDB를 위치시키게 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데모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데모는 Cloud9과 Amplify를 이용해서 앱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게 AWS Cloud9의 화면이죠. 일단 먼저 Node 버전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Node 10이죠. 그리고 샘플 앱을 다운로드 받을게요. 이 샘플 앱을 다운로드 받았으니 해당 디렉토리로 넘어가서 기본적인 초기 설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setup.sh를 실행하게 되면 기본적인 설정들이 쭉 이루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나면 Amplify CLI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설치가 됐으니 앱 쪽으로 넘어가서 React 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모두 구성이 됐고요. 이 React 앱의 package.json에 들어가서 React Script 버전을 3.3에서 3.2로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WebSocket 에러가 발생할 수 있어서 이 작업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면 해당 React 앱 디렉토리로 들어가서 Amplify init을 실행해 줍니다. 그러면 Amplify CLI에서 기본적인 내용들을 설정하는 대화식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이름 구성해주고 dev 환경에 CLI 에디터를 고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JavaScript, React로 구성을 할 거고요. 다음에 추가적인 설정들은 일단 디폴트로 구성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마치고 나면 CloudFormation을 통해서 AWS Cloud에 해당 내용들이 구성이 되고요. API를 또 추가해 보겠습니다. GraphQL API를 추가할 거고요. Botrocket API라고 이름을 지어주겠습니다. API 키를 통해서 인증을 받을 거고요. 관련된 description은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몇 가지 추가적인 사항들을 진행해 볼 건데요. 기본적인 것들은 다 no로 일단 줄 거고요. GraphQL 스키마에 있어서도 역시 no로 설정할 겁니다. 그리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프로젝트의 추가적인 내용들을 설정해 줄 거고요. 스키마를 바로 edit한다 라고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React 앱 디렉토리 내에 Amplify 내에 보시면 이 GraphQL schema 파일이 존재합니다. 얘를 앱에 맞도록 업데이트를 하고요. 저장을 한 다음에 이제 Amplify를 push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든 변경 사항들이 실제로 AWS 클라우드 상으로 넘어가서 각종 서비스들이 생성되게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GraphQL API 역시도 자동적으로 코드를 Amplify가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관련된 내용들을 다 일단 기본값으로 저장해 두고 실행을 해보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Amplify 쪽에서 알아서 CloudFormation template을 만들고 이를 AWS CloudFormation에서 구성하게 되는 거죠. 보시면 이렇게 nested stack이 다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AppSync 콘솔로 들어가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botrocket dev라는 녀석이 생긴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여기에 대해서 이 API에 대해서 query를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현재 데이터가 들어간 게 없으므로 아무것도 없는 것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create candidate를 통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mutation이 들어갔고 보시는 것처럼 넷의 candidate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all candidate query를 날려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JSON 형태로 들어가 있는 데이터들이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람다라는 이름으로 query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름에 람다가 들어있는 데이터가 보시는 것처럼 다시 출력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AppSync를 이용해서 비즈니스 logic을 업데이트해 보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AppSync의 콘솔 화면이 나오고요. 지금 저희는 resolver 그리고 GraphQL schema를 업데이트 할 겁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bot input 등을 덧붙여서 GraphQL schema를 저장을 할 거고요. 이 저장된 내용에 대해서 다시 VTL 파일, 즉 아까 말씀드렸던 해석기들을 다시 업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 데모에 있는 VTL 파일들을 옮겨주고요. 여기에 대한 custom resource 파일도 같이 넘겨줍니다. 이런 변경사항이 완료된 뒤에는 push를 통해서 다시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죠. Yes를 누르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업데이트된 GraphQL API를 계속 사용할 건지 물어보게 됩니다. Yes를 눌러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이 완료되고 나면 보시는 것처럼 stack이 다 업데이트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해서 resource들이 생긴 것을 각 stack의 resource tab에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Resolver가 새로 생긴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andidate, GraphQL API 등이 다 업데이트가 됐죠. 그러면 DynamoDB로 들어가서 실제로 데이터들이 들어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candidate라는 테이블이 생겼고요. 이 안에 아이템들을 들어가 보시면 아까 create candidate mutation으로 들어온 데이터들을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schema tab에 들어가 보면 AppSync의 candidate 테이블 관련된 스키마와 데이터 소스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query들은 여기서 직접 테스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스키마 내용을 살펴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각 input들과 타입들이 쭉 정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Mutation과 query들도 그리고 subscription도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네요. 다시 Cloud9으로 들어와서 VTL 파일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bot가 들어오면 하나씩 bot를 추가하는 형태로 되어 있죠. 그래서 query에 실제로 add bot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ast bot를 날리게 되면 네, 지금은 에러가 떨어졌죠. 왜냐하면 없는 아이디로 cast bot를 날렸기 때문입니다. 한번 아이디를 찾아서 제대로 cast bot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candidates 한번 받아보고요. 이 중에서 AppSync를 찾아서 아이디를 한번 따오겠습니다. 이 아이디로 다시 cast bot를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를 업데이트하고 cast bot를 던지게 되면 그러면 mutation이 돌면서 해당 아이디에 대해 bot를 하나 늘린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죠. DDB로 들어가서 refresh를 한 다음에 해당 아이템을 체크해 보면 맨 밑에 AppSync에 bot가 하나 늘어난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만든 custom resolver도 잘 작동하는 걸로 보이네요. 마지막으로 Amplify를 이용해서 frontend 앱을 구성하고 그리고 배포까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yarn을 통해서 패키지들을 업데이트 하고요. 필요한 내용들을 좀 덧붙여 보겠습니다. React의 차트를 추가했고요. 그 다음에 frontend 웹페이지를 복사해 놨고 yarn start를 통해서 dev 웹서버를 띄워봤습니다. Cloud9에서는 preview를 통해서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이렇게 Bot Rocket이라고 부르는 웹 서비스가 올라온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아까 추가해 놓은 AppSync가 한 표 더 들어와 있네요. 큰 화면으로 띄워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얘를 놓고 실시간으로 서로 동기화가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API Gateway를 누르면 네, 이렇게 bot가 반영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이쪽에서 좀 더 추가를 해보고 그 다음에 큰 화면에도 네, 역시 반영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Mutation에 대한 subscription을 통해서 이런 작업이 가능하죠. 그러면 dev 사이트가 아니라 실제로 publish를 좀 해보겠습니다. Add hosting을 통해서 S3의 static 웹사이트 hosting을 이용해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선 일단 dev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Bucket 이름을 지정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웹사이트의 index document를 그리고 error document를 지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hosting은 추가된 상태입니다만 여기에 대해서 한번 status를 확인해 보면 API 쪽은 change가 없으나 hosting이 바뀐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도록 되어 있죠. 이걸 push해서 변경사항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hosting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나오죠. CloudFormation stack이 돌면서 또 필요한 resource들을 생성하게 됩니다. 지금 나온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forbidden 이라고 뜨게 되는데요. 이는 push만 됐지 publish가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따라서 publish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Publish를 진행하게 되면 변경사항은 없고요. Production build를 만들어서 S3 static 웹사이트 hosting에 올려놓고 이를 배포하게 되는 겁니다. 오픈해 보면 아까 보셨던 Bot Rocket 페이지가 바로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위에 URL을 보시면 S3 웹사이트 US East 1으로 포스팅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간단하게 웹사이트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제 데모는 여기까지고요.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확장 가능한 서버리스 웹사이트를 Amplify와 AppSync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저희가 AWS 온라인 교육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다른 쪽에 관심 있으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링크를 따라서 한번 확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AWS Builders 온라인 시리즈에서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더 나은 세미나를 진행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설문을 꼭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